안녕하십니까, 소마50입니다. 자, 오늘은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의 조조래빗 블루레이 국내판입니다. 이게 아마 해외엔 4K도 나온 것 같은데 국내판에는 이 슬립케이스 한정판으로 해서 나온 판본이 아직까지 유일합니다. 지금 뭐 조조래빗은 보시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카데미 각색상을 수상해서 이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이 봉준호 감독하고도 사진이 많이 찍혔어요. 출연 배우는 이 아역 배우죠. 데뷔작인 로만 그리핀 데이비스가 이 주연이고요. 뭐 캐스팅은 화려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스칼렛 요한슨과 샘 록웰이 출연하고 있고요. 크지 않은 역할이지만 레벨 윌슨도 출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토마스 맥켄지라는 어린 여배우가 출연하고 있죠. 그냥 뭐 slipcase인데요. 이것도 그러면 slipcase 얘기도 안 했네요. Slipcase니까 뭐 얇은 그 케이스고요. 이 안에 케이스 자체가 스카너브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리 두껍지 않습니다. 뒷면에는 스펙이 있고요. 예, 뒷면에 스펙들이 적혀 있고, 앞면에는 영화 포스터 이미지, 그 다음에 이제 옆면에는 당연히 조조래빗이 있고요. 뭐 디스크 수납이에요. 거의 같은 디자인일 것 같은데요. 네, 같은 디자인이네요. 네, 그렇게 뭐 국내에서 크게 막 각광을 받은 영화는 아니기도 하고요. 뭐 소재도 좀 블랙 유머를 구사하고 있는 영화라서. 자, 이 영화의 뭐 외부, 내부 케이스, 외부 케이스도 동일합니다. 뭐 그냥 이게 외장은 뭐 그냥 똑같은 패키지에 아웃 케이스가 있느냐 없느냐 이 정도의 차이일 것 같아요. 일반판이 나오더라도 뭐 그냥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화 속에 이 숨어 있는 두 주인공 소년 소녀들이 나와 있네요. 모습이 나와 있고, 이것도 뭐 그냥 양산형으로 나와 있는 반투명의 조조래빗 로고가 찍혀 있는 디스크가 한 장 있습니다. 뭐 그렇게 크게 살펴볼 만한 패키지는 아니고요. 푸른색의 패키지 그렇습니다. 일단 뭐 디스크 내용 살펴봐야 되겠죠. 네, 여러분들은 지금 조조래빗의 블루레이 디스크 메뉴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영화의 장면이 나오고 있네요. 이 나치를 소재하고 있는데 아주 경쾌한 터치이기도 하고요. 약간 이제 블랙 코미디 성향이 강한 영화죠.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의 작품이고요. 타이카 와이티티는 사실은 이제 뉴질랜드 출신인데 이 영화에서 그 히틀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감독의 코멘트로는 이제 자기 같은 유색인종이 히틀러 역할을 하는 게 히틀러가 제일 최고의 모독이 아닐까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이 영화는 원작이 있는데 상당히 각색을 잘해서 이 아카데미 각색상을 수상한 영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디오는 영어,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어느 나라 말이죠? <laughs> 아랍어 계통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폴란드어도 있네요. 그 다음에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의 오디오 commentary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영어 5.1 채널 세팅하고요. 서브타이틀, 자막은 영어 역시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네, 중국어, 그 다음에 역시 파악이 안 되고 있어요. 한국어가 있네요. 많이 있네요. 다음에 장면 선택입니다. 북마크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면 선택은 총 이 디스크의 메뉴하면 이렇게 쭉 돌려야지 챕터 수를 확인할 수 있네요. 챕터는 많은 편입니다. 24개의 챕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 25개 정도 나눠져 있을 것 같고요. 영화의 본편 상영 시간 좀 이따 확인하고요. 부가 영상은 삭제 장면, outtakes, Inside 조조 래빗, 오디오 commentary 타이카 와이티티, 이제 뭐 메뉴는 화면 같아요. 극장용 예고편 이렇게 수록되어 있습니다. 자, 본편부터 볼게요. 사실은 영화의 좀 이 밝은 지금 좀 분위기에 비해서는 좀 소재 자체는 어두운 얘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네, 지금 이제 본편 시작이 됐습니다. 1시간 48분 23초의 상영 시간이고요. 뭐 지금 이제 폭스서치라이트의 챕터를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샘 록웰의 모습이고요.
This is your first step towards being men. Today you boys will be involved in such activities as launching bayonet drills, grenade throwing, trench digging, map reading, gas defense, camouflage, ambush techniques, war games, firing guns, and blowing stuff up.
화면비는 완전 와이드 화면비는 아니고 1.85대 1 정도 될까요? 28.4 정보량. 뭐 화질은 역시 최신작답게 쨍합니다.
Girls will practice important womanly duties, such as dressing wounds.
4K가 아니어도. 네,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Are you alright, Jojo?
약간 지금 뭐 장면 선택할 때 이렇게 챕터 장면이 넘어와서 여러분들 보실 땐 좀 가리는 느낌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Who are you talking to?
저 소년이 이 데뷔작인데 연기를 참 잘했어요. 네. 귀여운 아이죠. 근데 여기서 이제 스토리가 좀 전개됩니다. 이 안에서도.
그 뭐 영화 역사가 주는 무게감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또 가볍게 접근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또 시간이 지나고 젊은 세대들에게 역사를 다가가는 측면에서는 이런 접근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뭐 언어적으로야 영어를 얘기하고 뭐 이런 게 또 불편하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소재 자체가 뭐 독일이 배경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전 괜찮게 봤어요, 극장에서. 네. 영화가 일단 자, 부가영상 extras를 보죠. 삭제 장면이 일단 있죠. 삭제 장면도 여러 개인데요. 그냥 play all로 재생해보겠습니다. 8분 57초네요. 영화에서 못 봤던 장면이고요. 역시 또 타이카 와이티티가 나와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챕터가 몇 개 나와져 있으니까 3개, 네, 그렇게 4챕터 정도, 4개의 장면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다음에 outtakes 3분 26초고요. 약간 이건 좀 NG씬 같은 그런 우스꽝스러운 장면들이 이제 담겨져 있는 거죠. 네, 이것도 뭐 이제 보는 재미가 있으니까 나중에 확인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인사이드 조조 래빗. 이거는 좀 길어요.
My name's
29분 46초고요.
Nice to meet you.
지금 뭐 타이카 와이티티 감독이 참 잠깐 나왔었습니다. 인사이드 조조 래빗이니까 이건 뭐 제작 과정에 대한 얘기일 것 같아요. 당연히.
Mother's side of the family, Russian Jews.
He's sort of seeing that there's humour in all parts of life, not just the happy parts, but there's humour in some of the darker.
네, 영화에 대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또 뭐 나름 챕터가 4개로 구성되어 있군요. 그 다음에 오디오 commentary 타이카 와이티티.
And how about playing a boy who really loved Hitler?
No, that was
네, <laughs> 지금 타이카 와이티티의 음성 해설인데요.
the first time on the first see it.
자막은 지원되고 있고요.
I know it made it feel real but after a while, I mean,
아마도 타이카 와이티티가 그 주인공 소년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소감을 물어보는 게 녹음이 돼 있네요.
After a while of hanging out with me as Hitler, you...
네. 아, 재기발랄한 사람이네요.
But did you have any trepidation about getting that tone right?
전화 통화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Did you have any worries that perhaps the audience wouldn't go with it?
I would just be happy if my mum liked it.
구성이 독특합니다. 뭐 이렇게 전화를 하는 그런 commentary네요.
Sure. Because because it really feels like JoJo's kingdom, and the fact that
네, 네, 많이 얘기하고 있네요.
A little more kind of abstract, and suddenly you sort of personified it.
그러니까 중간중간 commentary를 감독이 하다가 그 연관된 사람들한테 자꾸 생각나면 전화 통화하고 그 목소리도 담겨 있습니다.
And I thought that, you know, so, I mean, let's be honest, I was watching the movie, I was dozing off, waiting for myself.
네, 좀 특이하게 하고 싶었나 봐요.
I showed up, I thought, finally, the big boy's arrived.
네, 네,
<laughs>
big boy.
이상 조조 래빗의 블루레이 살펴봤습니다. 그렇게 뭐 크게 국내에서 큰 방향을 일으키진 않았습니다만, 뭐 또 독특한, 그리고 또 나치에 대한 이야기들, 뭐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 이야기죠. 우리가 기억해야 될 얘기니까요. 네, 조조 래빗 살펴봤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소마51이었습니다.